호주간호사 도전기 넘버 5. 시드니에서 퍼스, 내가 살곳으로 첫 발을 내딛다. 시드니 여행을 마치고 남자친구와 한 달 반 동안 작별 인사를 했다. 어쩌면 짧은 시간일 수도 있지만 만나는 지난 몇 년 동안 이렇게 오래 떨어져 있던 적이 없어 너무 슬펐고, 생전 처음 가보는 퍼스 땅을 나 혼자 가야 된다는 것도 너무 무서웠다. 그렇게 하루 일찍 남자친구를 보내고 나는 다음날 혼자 퍼스행 국내선을 탔다. 시드니에서는 발급받은 커먼웰스 뱅크 애플페이로 교통카드를 다 이용할 수 있었는데 퍼스는 트랜스퍼스라는 교통카드가 필요하다고 한다. 교통수단에 애플페이가 안 된다니 벌써부터 불편했지만 오히려 전철은 시드니보다 깨끗하고 쾌적해서 좋았다. 약 2달간 지내게 될 학생 기숙사에 체크인을 하러 갔는데 기차역이 야외에 약간 허허벌판에 있어서 살짝 문화 충격이었다. 분명 시내 중심에 위치한 기숙사랬는데. 그치만 기숙사 퀄리티가 완전 좋았고 체크인하고 룸메도 없어서 혼자 2인실을 차지했다. 대충 짐을 두고 배가 너무 고프고 마음이 허해서 시내에 가장 가까운 한식당에서 순두부찌개를 먹었다. 조미료 가득한 맛이었지만 이 머나먼 퍼스 땅에서 먹는 첫 한식은 눈물나게 맛있었다. 숙소에 돌아왔지만 이미 밤이었고 제대로 된 이불도 없어서 대충 옷을 깔고 첫날 밤 잠에 들었다. 퍼스 잘 적응할 수 있겠지?